다항식 있습니다. 이렇게 인수분해 될 때 라고 했으니까 뭐 하자? 인수분해하면 되겠죠 뭐. 보자. 어떻게 한다? 얘네들 얘네들 공통인수를 만들어내는 게 가장 편하긴 하겠네요. 어떻게 한다? 여기도 정리를 한번 해보면 어떻게 돼? 이에 x제곱 마이너스 x로 만들 수 있겠네요. 요거를 a라고 한번 해봅시다. 즉 a제곱 플러스 이에이 마이너스 십오 a 플러스 오 a 마이너스 삼 끝났네요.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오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삼. 에이비씨의 값을 한번 구해보아라 라고 얘기했네요. 그럼 a는 마이너스 일, b는 플러스 오, c는 마이너스 삼 더하면 답은 일. 다음 문제. 부피가 이것인 직원기둥이 있다. 원기둥이니까 어떤 거다? 밑면의 넓이 곱하기 높이를 따지면 되니까 어쨌거나 파이라는 것도 있고 너희가 인수분해가 되어 있어야 된다라는 얘기가 되겠네요. 그러면은 지금 고차식의 인수분해 상수항의 약수를 한번 집어넣어 봅시다. 상수항의 약수 뭐 제일 만만한 건 마이너스 일이 되겠네요. 마이너스 일? 안 되네. 일 집어넣으면 되겠네. 일 집어넣으면 일, 일, 마오, 삼이니까. 즉 한 방에 갑시다. 엑스 마이너스 일 조립제법으로 해도 되고 한 방으로 가도 됩니다. x제곱 플러스 뭐 x제곱의 계수가 일이니까 이엑스 음, 마이너스 삼, 즉 어, 파이 붙여주고 x 마이너스 일 너희는 x 플러스 삼 x 마이너스 일이 되겠네. 따라서 밑면의 반지름이 이것이 되겠고 높이가 이것이 되겠네요. 음, 문제 한번 가봅시다. 높이와 밑면의 반지름의 길이가 최고차의 계수 길이인 x에 대한 일차식으로 나타내질 때 겉넓이는, 겉넓이라고 되어 있으니까 지금 원 두 개. 그럼 이렇게 되겠네요. 겉넓이가 되니까 이렇게 됐을 때 얘네들 옆면으로 펼쳐 본 것은 어떻게 돼? 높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거다? 높이라고 하는 것은 x 플러스 삼. 여기에 대한 길이는 어떤 거다? 이 파이 r 지름 곱하기 어, 파이니까 어떤 거다? 이에 x 마이너스 일 파이가 되겠네요. 즉 정리를 한번 해봅시다. 지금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파이 어, 플러스 그 다음에 이에 x 마이너스 일 x 플러스 삼의 파이가 되겠네. 그럼 파이로 묶어버리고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일과 플러스 이엑스 제곱 플러스 사엑스 마이너스 어, 사엑스 마이너스 육이 되겠네요. 오른쪽으로 정리 한번 해볼게요. 삼 엑스 제곱, 음, 파이 빠졌네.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오가 되겠네요. 음, 산수를 다시 한번 가봐야 되겠네. 완전 제곱꼴이니까. 보자. 어려운 거보다 이게 산수일 것 같아. 한번 점검 다시 한번 해볼게. 음, 지금 원 두 개니까, 아이고, 원 두 개니까 이가 빠졌네. 그죠? 원 두 개. 그죠? 이가 빠졌으니까 여기서부터 좀 지워봅시다. 음, 봅시다. 그러면 이 파이를 바깥으로 빼고 요거하고 요거 제곱한 거 다이렉트로 갑시다. x제곱 두 개니까 이 엑스 제곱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이 엑스 날라가고 플러스 일 마이너스 삼이니까 마이너스 이로 정리하면 되겠네. 즉 사의 파이의 x제곱 마이너스 일이니까 답은 이 번. 보자. 두 자연수 에이비에 대해서 이거의 값이 이백사십오입니다. 음, 라고 얘기했네요. 자연수라고 얘기가 돼 있고 요거의 값은 곱의 꼴로 한번 나타내 보는 것도 괜찮겠다. 그러면 여러 개의 문자로 인수분해가 되어 있다라고 하면 한 문자로 내림차순 정리를 한번 해봅시다. 차수는 A하고 B하고 돼 있는데 요번에 B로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왜냐하면은 차수가 낮은 놈으로 돼 있으면은 정리하기가 훨씬 간결하니까 A제곱 플러스 이 에이 플러스 일이 되고 바로 나오네. A제곱 플러스 이 에이 플러스 일이 되니까 따라서 A 플러스 일의 완전 제곱, 음, 쏘리 다시 음, A 플러스 일의 완전 제곱에 그 다음에 어떤 거다? B 플러스 일입니다. 이것이 이백사십오가 되었죠. 이백사십오를 소인수 분해를 한번 해볼게요. 오로 나누면 지금 사, 오, 이십구, 즉 어떤 거다? 칠 제곱 곱하기 오가 되겠네요. 너희는 A 플러스 일이 칠, B가 오가 되겠네. 즉 A는 육, B는 사. 두 개 더하니까 답은 십. 다음 문제. 이것으로 나눈 몫은 무엇입니까? 이것을 음, 이것으로 나눈 몫은 무엇입니까? 그러면 형태를 한번 가봅시다. 지금 문제를 보면은 어, 이천십팔의 세제곱이라고 돼 있으니까 요거를 먼저 치환하는 게 좋겠다. 왜냐면은 이천이십일이나 그런 걸로 치환하게 되면은 어, x 예를 들어서 x 마이너스 칠 뭐 거의 그런 식으로 세제곱꼴이 되니까 좀 불편하잖아요. 그럼 이천십팔을 x로 만들고 그리고 이십칠이라는 놈이 있고 구라는 놈이 돼 있으니까 너도 거듭제곱꼴이 돼 있다. 그러면 음, 삼을 y로 가볼게요. 즉 x의 세제곱, 너희도 y의 세제곱이네. 는 X에 그리고 엑스 마이너스 칠 플러스 구로 나눴을 때 몫이 나오고 뭐 나머지가 있겠죠? 음. 그럼 얘네들을 아이고 구를 숫자를 요걸로 바꿨으니 구라고 하는 것은 어떤 거다? 즉 y 제곱으로 정리가 되어 있죠. 그럼 여기 있는 걸 한번 좀 정리를 한번 해봅시다. 지금 이천십팔이 되어 있다. 그러면 얘네들 어떤 거다? 어, x제곱 마이너스 칠 엑스 플러스 y제곱이 되어 있다. 몫이 얼마니? 라고만 얘기했으니까 몫만 한번 구해보도록 합시다. 그러면 x 세제곱 마이너스 y 세제곱이라는 곳에 x제곱 마이너스 칠 엑스 플러스 y를 정리해보면 x에 x의 세제곱 마이너스 칠 엑스 제곱 플러스 엑스와이로 정리가 돼 있고 너희를 빼버리면 어떤 거다? 칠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엑스와이 마이너스 y의 세제곱 플러스 일로 잡아보도록 합시다. 그러면 음, 얘네 아 일이 아니고 칠이구나. 그죠? 여기 칠입니다. 칠. 그럼 칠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사십구 엑스 플러스 칠 와이로 놔뒀었을 때 x 플러스 칠이라는 놈만 떠오르면 될 것 같아요. x에 대한 식으로 정리를 해줬으니까. 그럼 따라서 x를 얼마라고 놨다? x를 이천십팔로 놔뒀으니 x 플러스 칠은 어떤 거다? 이천이십오가 정답이 되겠네요.